넣고 가루 세제는 빼고 여기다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 섬유유연제는 여기다 넣어주시면 마지막 헹굼 일 회 때 알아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유연제는 여기다 넣고 쓰시면 돼요.
네.
자, 누르면 빠져요.
네.
다 물 다도 되는 부분이니까 한 번씩 물 청소해서 다시 넣어주시고 쓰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자, 터치 방식이에요. 그냥 살짝만 터치해도 이렇게 켜지는데, 자, 불 들어오죠.
네. 네.
내가 돌, 우선 기본은 내가 돌리고자 하는 코스에 맞춰서 동작 버튼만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딸깍하면서 잠기면서 이제 시작을 되는 방식이고요.
음. 네.
자, 기존에 어떤 세탁기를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기본은 여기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요.
네.
돌리다 보면 이렇게 시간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무게라는 거를 감지를 한 다음에 물 높이 설정되면서 그 다음에 시간이 뜨고 그 다음에 물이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 지가 맞춰요. 네.
그쵸?
네.
알아서 물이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바로 안 들어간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자, 코스 몇 개 보면, 자, 드럼 세탁기는 기본 물 온도가 사십 도예요.
네.
일반 세탁기는 냉수 세탁이 기본이고요.
음, 네.
사십 도인 이유는 일반 세탁기보다 세탁력이 약하기 때문에 물 온도로 그걸 보충을 해줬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음. 네.
자, 코스 몇 개 보면 표준은 아실 거고, 초강력 세탁 말 그대로 좀 찌든 때 있는 옷들 빨 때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불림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물이랑 빨래랑 세제랑 섞인 상태에서 삼십 분 정도 불려졌다 돌아가는 코스인데, 찍고 있으니까 좀 <laughs> 자, 그런 코스, 코스인데 솔직히 찌든 때 있는 옷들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네. 아니, 아니, 네. 네.
만약에 혹시나 애들 애기 있잖아요. 애기 옷 같은 거나 좀 불렸다 돌아가고 싶으면 애기 옷이 있긴 있는데 좀 불렸다 돌아가고 싶으면 불림 누른 다음에 동작 누르시면 활성화가 된다는 거.
어, 애기 옷은 네. 네. 아, 네, 네.
애들 옷은 좀 과탄산수나 그런 걸 많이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좀 불렸다가 많이 하실 일이 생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럴 때 불림 기능 그때 쓰시면 되시고, 자, 초절약 세탁은 냉수 세탁이어서 온수가 안 들어가니까 이름이 절약이라고 붙은 건데, 웬만해서는 그 코스 자체에 냉수로 필요로 하지 않은 이상 그냥 온수로 맞춰서 쓰시는 게 좋다는 거.
네. 음. 네. 네.
자, 삶은 세탁 말, 말 그대로 물온도 구십 도까지 올려서 삶아주는 건데, 뭐 수건 같은 거나 아이들 옷 같은 거 삶아주고 괜찮거든요.
네. 네.
이것도 자주 쓰시면 괜찮아요.
네.
자, 울 코스는 고객님들께서 보통적으로 좀 이렇게 부드러운 것들 빨 때 많이 쓰는 코스니까 그럴 때 쓰시면 되고, 애기 옷은 맞춰서 그냥 쓰시면 돼요.
네. 네.
물온도가 육십 도예요. 애들 옷 자체가 육십 도, 사, 음, 오십, 육십 도에서 잘 빨려요.
네.
그래서 물온도가 그렇게 세팅되어 있다는 거.
네.
자, 쾌속. 말 그대로 정말로 적은 양, 냉수에 헹굼 횟수도 일 회, 탈수도 이제 다 적은 양이에요.
네. 음.
그 적은 양의 기준이 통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양이라 생각하면 돼요.
네. 네.
그거를 빨 때 쓰는 건데, 그 이상을 빨래를 하는데 이걸로 돌리시면 그냥 물에 담갔다 빼다 탈수한 거랑 똑같으니까 웬만하면 표준으로 돌려주시고, 시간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줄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표준으로 돌리시고 정말 적은 양, 뭐 속옷이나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이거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네.
자, 셔츠나 이불 같은 거 그냥 맞춰서 쓰시면 되고, 헹굼 탈수만 돌리는 코스가 있는데 어딜 봐도 탈수만 돌아가는 코스가 없죠.
네. 없어요. 네.
어떻게 돌려야 되냐면, 자, 기본적으로 껐다 키면 표준 이렇게 맞춰지는데 이 상태에서 탈수색이 길게 시간 뜨죠?
음.
이게 탈수만 돌아간다는 거.
네. 음.
자, 클라우드 코스라고 있는데 핸드폰하고 드럼 세탁기하고 연결해서 이제 코스를 지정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근데 있는 코스도 거의 안 써요.
네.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네. 무시하고.
자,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무살제 통세척.
네.
말 그대로 세제 안 넣고 통을 세척하는 건데 요거 한 달에 한 번씩만 돌려주시면 세탁기 버릴 때까지 통은 깨끗하게 사용 가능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잊지 말고 한 달에 한 번 무조건.
네, 네.
네. 자, 그리고 청소해줄 때가 한 군데 더 있는데요.
네.
기존에 썼던 게 드럼이었어요? 아니면 통돌이었어요?
네, 아니 드럼이었어요.
드럼 여기 밑에 청소해보셨어요?
아니요.
자, 이걸 해주는 이유는 다 있어요.
이게, 이게 있는 게 있고 없는 거 있던데요?
무조건.
그래요? 어.
네, 모든 세탁기가 드럼은 다 있는데 드럼은 웬만한 먼지들을 펌프로 품어가지고 배수시켜요.
네.
근데 쫄로 나갔을 때 막힐 만한 것들, 예를 들어서 주머니에 막 동전 같은 거나 머리핀 같은 거, 그런 거를 걸러주는 배수 필터라는 게 이쪽에 있는데, 자, 우선은 첫 번째는 여기에 보면 호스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뽕 뽑으면 물 졸졸졸 나올 거예요. 세탁기에 물이 없어도 항상 잔수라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세탁기에 있는 물 먼저 다 빼주시는 거예요.
네. 네.
더, 더 이상 안 나온다 그러면 막에 끼고 다시 이렇게 거치에 시켜 놓은 다음에 주입구처럼 생긴 거 보이시죠?
네, 네.
이거 돌려서 빼면 우리 싱크대에 찌꺼기 내려가지 말라고 있는 거름망 있죠?
네. 네. 네.
그렇게 생겼어요. 거기에 걸려있는 거니까 그걸 청소하기 위해서 물을 빼는 거예요.
아, 한 번씩 털어주면 되겠네.
그쵸? 못해도 그냥 일 년에 한 번 정도.
네, 네, 네.
여기 안 해주면 냄새 올라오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모든 배수가 여길 통과해서 배수가 되기 때문에 찌든 때 쌓여있으면 그러니까.
네. 네. 네.
자, 세탁기 궁금하시죠?
네, 없습니다.
자, 건조기.
네.
자, 높아서 나중에 이제 고객께서 네, 쓰실 때 이거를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저는 설명은 그냥 이걸로 할게요.
아, 높아서 이게 나온 거구나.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식은 똑같아요. 그냥 돌려서 내가 돌리고자 하는 코스에 가서 그냥 동작 버튼만 길게 눌러주면 되고, 이것도 멀리서 코스 이렇게 바꿔가면서 동작 똑같이 그냥 길게 눌러주면 동작 시작돼요.
네. 네.
이렇게.
네. 지금 뭐, 뭐야?
제가 지금 이거 안 켜서 그래요.
아.
자, 이렇게 하면 시작이 된다는 거.
네.